오늘 23장에 보면 이제 술 이야기가 좀 나옵니다. 술에 취하면 오늘 잠언 후반부에 나오는 것처럼 인사불성이 되지요. 그리고 이 술에는 중독성이 있어서 그 술에서 깨지 않으려고 그 눈앞에 보여지는 여러 가지들, 어떤 분들은 평소에는 그냥 숫기 없이 잠잠한 분이 또 술만 드시면 그 몸에 알코올이 들어가기만 하면 완전히 사람이 되바뀌는 것을 보게 됩니다. 저희들은 이 술이 가진 위험성, 그 술로 말미암아 인간의 존엄을 상실하고 더 나아가서 그 눈에 보여지는 그 마음에 비춰지는 그 생각대로 탐욕대로 의지대로 살아가는 무절제함에 노출되게 되지요. 그러니까 탐욕에, 본능에, 감각에 충실하게 됩니다. 우리나라에서 참 안타까운 것은 많은 범죄자들에게, 특별히 술을 먹고 범죄를 한 사람에게는 오히려 가중처벌을 하는 게 아니라 그냥 정상 참작을 해주죠. 정상적인 상황이 아니라 술을 먹고 이랬으니까 그 부분은 우리가 좀 배려해 줍시다. 이거는 조금 고민해 봐야 되는 게 아닌가 싶습니다. 오히려 술을 먹고 그러면 그 부분에서 더 엄하게 해줘야 하는데, 구타를 하든 절도를 하든 다른 사람에게 상해를 입히든 술을 먹으면 그 부분에 대해서는 또 다른 잣대를 대는 것을 보게 됩니다. 오늘 본문 말씀 중에 옛 지게석을 옮기지 말라, 고아들의 밭을 침범하지 말지어다 10절에 그렇게 표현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이 술과 이 지게석을 옮기는 것 연관이 있을까요? 없을까요? 물론 이 술에 취한다, 자신의 본능에 취하고 탐심에 취하고, 근데 이 세상은요, 술에 취하는 것만큼 강한 중독성을 가지고 있는 게 바로 욕심이죠. 욕심에 취한다. 그러니까 술 취함을 보면 우리가 욕심에 취했을 때와 거의 유사한 반응을 보이게 됩니다. 술에 취하면 때로는 야수처럼 사나워지기도 합니다. 근데 욕심에 취하면 정말로 사람이 변하여서 때로는 사람의 탈을 쓴 악마가 될 정도로 탐욕스러워지고 포악스러워지죠.
옛 지계석은 무엇일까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가나안 땅에 들어와서 땅을 분배받습니다. 하나님께서 그 이스라엘 12지파에게 땅을 분배해 주십니다. 그래서 지파마다 자기들의 영역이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크게는 지파별로 그 땅의 경계를 나타내는 지계석을 중간중간에 세워두었겠죠. 그럼 그 지파 안으로 들어오면 그 안에 그 족장, 그 부족, 그들 안에 또 다른 땅의 분배가 있었을 것입니다. 그러니까 자기들 모두, 이스라엘 백성들은 모두 레위인을 제외하고는 하나님으로부터 땅을 선물로 받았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그 사람들에게 하신 말씀은 무슨 일이 있어도 토지를, 땅을 매매하지 말아라. 사고 팔지 말아라. 그 소유권을 다른 누구에게 넘기지 말아라. 그 땅은 하나님께서 나의 것이다 말씀하셨습니다. 너희들이 사는 날 동안 내가 잠시 무상 대여한 것이니까, 100년 동안 무상 임대한 것이니까 그 땅의 소유권만큼은 너희들이 좌지우지하지 말아라. 근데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흉년이 들면 이 백성들은 곡식을 구워야 합니다. 근데 곡식을 구워도 갚지 못하면 땅을 저당 잡힌 그 땅 빼앗기지요. 그리고 그것도 안 되면 이제 몸도 빼앗깁니다. 근데 그 당시만 해도 땅은요, 그들이 경제 생활할 수 있는, 소출을 얻을 수 있는 굉장히 중요한 기초가 됩니다. 그러니까 오늘로 따지면 일자리와 비슷한 거죠. 일자리가 없으면 가난해서 헤어나올 수 없죠. 그러니까 경작할 땅이 있어야 흉년이 들어도 그 내년에 풍년을 기대하며 그들이 열심히 일해서 그 작년의 흉년의 그 빚을 갚을 수 있죠. 근데 노예가 되면, 종이 되면 그냥 하루 일해서 하루 입에 풀칠하는 정도밖에 되지 않는. 그러니까 그 부의 가난이 계속 되물릴 될 수밖에 없는 그런 악한 경제구조, 사회구조가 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는 옛 지계석을 옮기지 말아라. 임의대로 누가 더 많이 갖고 누가 더 적게 가는 그것만큼은 해서는 안 된다. 그리고 레위기의 안식년, 특별히 희년제도가 있는 것이죠. 다시 원상복귀 시켜주라는 겁니다. 근데 문제는 술에 취한 것처럼 세상에 취한 사람들이, 여러분 술에 취하면 인사불성이라고 하죠.
부모 또 형제도 못 알아보고 고래고래 소리를 짓는 사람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셨는데 이 땅에 살아가는 인간들은 그들의 탐욕에 취해서 하나님이 왜 그런 얘기를 하셨는지도 관심도 없고 오직 내 마음의 원대로 행해서 내 탐욕대로 욕심대로 능력대로 그 지계석을 마음대로 조종을 합니다. 오늘 잠언에서는 그 옛 지계석을 옮기지 말아라. 그 고아들, 하나님께서는 그 고아들의 그 원한 그것을 대신 풀 것이다 라고 11절에서 말씀하시죠. 그러면 거꾸로 얘기하면요, 그 옛 지계석을 원상복귀하거나 지키려고 하라. 그러면 그 고난 가운데 있는 자들이 너희들을 위해서 감사를 고백할 것이다. 근데 그 모든 걸 하나님이 듣고 계신다는 거죠. 아무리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잘 믿고 나의 개인의 경건, 내 가정, 내 일터를 잘 돌본다 할지라도 설령 내 삶이 정말 흠 없을지라도 그 부자 청년처럼 모든 율법을 지켰을지라도 나도 모르는 사이에 부지불식간에 누군가의 옛 지계석을 옮기는 데에, 근데 그게 좋은 방향이 아니라 나쁜 방향으로 옮기겠죠. 그렇게 된다면 또 그걸로 인하여 누군가 힘들어하고 괴로워하고 눈물 짓는다면 하나님께서는 그 눈물, 그 원통함을 다 듣고 헤아리신다는 겁니다. 왜 남편이 아내에게 잘 돼야 합니까? 그 아내들의 그 기도가 그들의 연약함으로 인한, 그들의 슬픔으로 인한 그들의 기도로 인해서 그 남편의 기도가 막힐까 염려하라 하셨습니다. 하나님은 이 땅의 고아와 과부와 가난한 자들, 힘들게 살아가는 사람들의 신음소리를 들으십니다. 우리는 아무 생각 없이 지내지만 사실 둘러보아야 됩니다. 여러분, 말씀에는 확장성이 있습니다. 하나님 말씀은 우리가 흔히 말하는 것처럼 살아있고 운동력이 있다라고 하죠. 그러니까 말씀 그 자체만이 아니라 그 말씀이 뿌려지고 심겨져서 자랄 것까지도 우리가 꿰뚫어 봐야 합니다. 그러니까 지계석을 옮기지 말아라. 저는요, 땅을 매매하지 않았습니다. 저는 말씀을 지켰습니다. 이 정도까지가 되는 게 아니라 더 적극적으로 공격적으로 말씀을 성취하려고 노력하라는 거죠. 나하고는 상관없지만 누군가 그 옛 지계석을 옮기려고 하는 때에 나는 제3자에 불과하지만 누가 그것으로 인하여 피해 보려고 할 때에 우리 그리스도인은 어떻게 해야 하는가?
길을 가다가 도둑을 만난 사람을 만날 때에 그는 나하고 아무 상관이 없습니다. 나는 그를 때리지도 않았습니다. 해하지도 않았습니다. 근데 우리가 그냥 지나가면 그는 여전히 고통 가운데에 내버려질 것입니다. 그때 우리 그리스도인은 어떻게 해야 하는가? 내가 잘못 안 했는데요. 내가 그 사람을 해하지 않았습니다. 그것으로 말씀을 우리가 지켰다, 말씀대로 살았다라고 우리가 얘기할 수 있을까요? 그 지계석이 옮겨짐으로 힘들어하는 자들을 먼저 찾아가 위로해 주는 것이 필요할 것이고, 그 옛 지계석이 회복되는 하나님께서 배분해 주셨던 그 땅, 그 영토로 회복될 수 있도록 함께 해주는 것까지를 사실 잠언은 우리에게 요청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오늘로 치면 이것이 경제의 부분이 아니라 또 우리 인간의 존엄, 한 사람 한 사람의 그 인생으로 따지자 보면요, 다양함이죠. 하나님께서는 우리 인간에게 고유한 다양함 개성을 주셨습니다. 은사를 주셨습니다. 그것이 어떻게 보면 지계석과 같습니다. 우리가 감히 침범할 수도 없고 그것들을 마구마구 부정하거나 부인할 수도 없는 것이죠. 그런데 오늘의 세상은 그 사람들만의 고유한 영역을 인정하지 않고 무시합니다. 그리고 힘 있는 사람의 색깔로 다 덧씌우려고 하지요. 개성을, 물론 그것이 훈련되지 않은, 다듬어지지 않은 개성이라면 우리가 다듬을 필요는 있겠지만 그 개성 자체를, 그 사람의 고유한 인격, 그 성품 자체를 우리가 무시해선 안 되겠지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말씀대로 산다라는 게 그래서 어렵습니다. 적혀진 대로만 우리가 보고 읽고 그것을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그 이면에 어떠한 하나님의 마음이 흐르고 어떠한 하나님의 요청이 있는지까지를 깨달아 아는 것, 그리고 그것을 위해 우리는 끊임없이 수고하는 그런 희생과 헌신이 필요한 것이죠. 우리 주변에 억울한 자가 있다면 그들의 심령이 다쳐서 혹은 그들의 삶의 문제, 땅의 문제, 경제의 문제로 억울해한다면, 그들의 인권의 문제로 괴로워한다면 그것의 회복을 위하여, 옛 지계석의 회복을 위해 우리가 함께 주 앞에서 모이고 힘쓰고 땀 흘려야 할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세상에 취하게 됩니다. 욕심에 취하게 됩니다. 때로는 나 자신에게 취하게 됩니다.
그래서 나도 모르는 사이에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한 적은 없는지, 아니면 외면한 적은 없는지, 오늘 하루 주님과 기도하시며 동행하시며 하나님 매사에 순간순간 주의 마음, 주의 뜻을 분별하며 살게 하옵소서. 이러한 은혜를 가지고 오늘 하루도 복되게 지내시기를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소원합니다.